랩핑지 개별 구매해주신 영상입니다. 오렌지 랩핑지 50매, 한복 랩핑지 50매, 푸딩님 출처 엔젤데빌 50매, 우유 시리즈 양면이고요. 딸기초코 50매, 카우밀크 50매, 처방전 50매, 치어리더 티티 양면이고요. 50매, 토토걸 50매, 붕어빵 라영님 출처 50매, 또리빼빼로 50매, 뽀밍님 출처 허니버터 오징어 뽀글이 50매까지 이렇게 11개 구매를 해주셨고요. 개별 구매해주신 덤이랑 덤은 수제봉투에 넣어주었고요. 먹거리 간식이랑 5만원 이상 구매를 해주셔서 캐릭터 동전지갑 키티, 그리고 시크릿 덤이랑 영수증 이렇게 발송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포장을 마무리해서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